안녕하세요, 뻡쌤입니다. 공부에 진심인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도 유익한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요즘 문제집 대신 피디에프 파일로 공부하는 친구들 많죠. 편리함은 이루 말할 수 없지만 과연 학습 효과는 어떨까요? 오늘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피디에프 파일을 통해 문제를 풀고 있는 많은 학생들에게 정말 많은 질문을 받았어요. 선생님, 피디에프 파일로 문제 푸는 것이 문제 있나요? 종이 문제집이랑 똑같지 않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궁금증 확실하게 해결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손으로 직접 연필을 꾹꾹 눌렀으면서 문제를 풀 때 우리 뇌는 아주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시각, 촉각, 운동 감각까지 동원되면서 정보가 더 깊이 각인이 되죠. 마치 손으로 밭을 일구듯 정성 들여 공부하는 거예요. 하지만 피디에프 파일로 문제를 풀 때는 어떨까요? 터치 몇 번으로 정답을 확인하거나 복사, 붙여넣기로 풀이 과정을 대신할 수도 있죠. 편리함은 있지만 뇌가 깊이 생각하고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정도는 아무래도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마치 씨앗만 뿌리고 물을 주지 않는 것과 같다고나 할까요? 문제집에 직접 풀이 과정을 적고 중요한 부분에 밑줄을 치면서 공부하는 것은 정말 정말 중요해요. 나중에 다시 봤을 때 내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풀었는지, 어떤 부분이 헷갈렸는지를 한눈에 알 수 있거든요. 피디에프 파일에는 이러한 흔적을 남기기가 어렵거나 번거롭겠죠. 솔직히 말해서 디지털 기기는 공부의 최대 적이 될 수도 있어요. 쉴 새 없이 울리는 알림, 재밌는 영상, 친구들의 메시지, 한번 눈이 가면 나도 모르게 딴짓하게 된다는 것이죠. 마치 맛있는 냄새가 가득한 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아요. 유혹을 뿌리치기가 정말 쉽지 않겠죠. 반면에 문제집은 오롯이 문제와 나만의 시간이에요. 주변에 방해 없이 오롯이 학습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조용한 숲속에서 혼자 책을 읽는 것처럼 깊이 있는 사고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피디에프 파일은 편리하다는 이유로 문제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건성으로 풀거나 답안을 쉽게 찾아보는 유혹에 빠지기 쉬워요. 스스로 고민하고 해결하려는 노력 없이 마치 패스트푸드처럼 빠르게 정답만 얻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문제집을 풀면서 틀린 문제를 다시 풀어보고 오답 노트에 정리하는 과정은 정말 중요한 것이죠. 내가 어떤 부분을 어려워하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도와준다는 것이죠. 마치 튼튼한 건물을 짓기 위해 벽돌 하나하나를 쌓아 올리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또 장시간 디지털 화면을 보는 것은 눈의 피로를 유발하고 심하면 시력 저하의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눈이 불편하면 당연히 학습 효율도 떨어지게 되겠죠. 마치 흐릿한 안경을 쓰고 공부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종이 문제집은 눈의 피로를 덜어주면서 편안하게 학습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공부하는 것처럼 오랫동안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피디에프 파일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니에요. 휴대성이 좋고 다양한 자료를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장점도 분명히 있죠. 하지만 핵심적인 학습 효과와 습관 형성을 위해서는 종이 문제집을 기본으로 활용하고 피디에프 파일은 보충적인 자료로 활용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것이죠. 마치 튼튼한 기초공사 위에 높은 건물을 짓듯이 탄탄한 학습 습관은 여러분의 성장을 위한 가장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학습 방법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